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, 24th of March 2025, <clears throat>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7만 8천 원 7.96% 올랐습니다. 지금 유상증자 3조 6천억 때문에 한 10몇 프로 좀 떨어졌다가 그래도 빠르게 좀 올라오는 모양새고, 기관들의 좀 매도가 많았는데 외국인들은 여전히 방산 쪽에 앞으로 성장 동력이 크다고 보면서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좀 반등하는 모양새고, 아마 지금 1조 3천억을 지금 그 한화오션 지분을 사는 거를 쓰고 얼마 있다가 3조 6천억 유상증자한 거에 대한 불만들은 상당히 높습니다만, 워낙 지금 방산이나 조선 쪽이 예전 사이클하고는 다르게 정말 이번에는 빅사이클일 것 같은 그런 시그널들이 오다 보니까 계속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긍정적으로 보면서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정을 좀 배제하고 방산하고 조선 쪽에 성장 가능성을 좀 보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유럽과 중동 쪽에 수출을 더 하기 위해서는 결국 현지 생산시설이 필요하기 때문에 빠른 추가적인 투자가 좀 필요하다고 보는 것 같고요. 지금 김승연 회장이 아마 과감하게 돌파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전에 전해드렸던 바로 한덕수 탄핵은 기각이 됐고요. 이제 윤석열 탄핵이 빨리 이제 선고돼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뉴진스가 이제 뉴진스 이름으로 활동 안 하겠다 그러면서 활동 잠정 중단 선언을 했습니다. 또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수지 쪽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, 재밌게 영어 공부하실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가능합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